왔어요. 네, 안녕하세요, 앵뱅입니다. 아, 네, 오늘 와 엄청 날이 뜨겁네요. 어느 날은 폭우였다가 어느 날은 폭염이었다가 좀 날이 하루하루가 좀 다르긴 한데, 그래서 그 와중에 지금 오늘 이제 비 예보가 없다고 해서 나오긴 했는데, 아, 굉장히 뜨겁네요. 지금 현재 배스 패턴이 어떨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배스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이쪽에 뭐 샘물 나오는 공간도 있고 마름이 중간중간 조금 있기 때문에 그 위주로 처음에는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바로 가자! 샘물이 나오고 이제 부유물이 있기 때문에 에이케이 랄라리 에이케이 펀치로 한번 해볼게요. 이런 포인트 못해서 이상한 건데 반응이 없네. 샘물인데. 그래서 포퍼 웜으로 한번 수면을 자극을 한번 해볼게요. 처음에는 벌레처럼 살살살. 그렇지. 어. 웜으로 한 마리 잡았습니다.
이렇게 popper worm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웜 자체가 popper가 되는 거예요. 앞쪽 웜 부분이 평평하게 나와서 액션을 줄 때 popper 액션을 줄 수가 있는 거고, 아니면 살살살 감아서 벌레 패턴으로 낚시를 하실 수가 있는 거죠. 이거 같은 경우는 이쪽 부분에 이렇게 부력, 부력 제품을 넣어서 쓸, 사용할 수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부력봉을 넣은 상태에서 여기다 웜 본드를 한번 마감 처리를 했어요. 물이 들어가지 않는 역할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체결은 간단합니다. 끝부분에 저렇게 싹 주면 끝나는 거죠. 그럼 다시 또 배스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부유물이 있다 보니까 예민성은 많이 없는 것 같아요. 네, 캐스팅하고 살살살살 이렇게 벌레 같이 해도 되고, 액션을 줘서 popper 액션을 줘도 된다는 거죠. 왔어요. 아, 빠졌어. 아, 까비. 지금 부유물이랑 그나마 조금 탁하지만 그 물의 경계선, 거기에 애들이 좀 이제 분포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아, 지금 작은가 봐요. 아까 나온 사이즈랑 비슷한 것 같은데 훅 걸림이 제대로 안 됐습니다. 왔어요. 아, 아, 한 번 때리고 두 번, 한 번, 첫 번째 때리고 못 먹었어요. 그래서 가만히 있다가 액션 주니까 바로 와서 때리긴 했는데, 아, 훅거리가 아쉽게도 되지는 않았습니다. 까비. 파, 포, 퍼. 왔어요. <laughs> 오, 오.
자, 이번에도 이제 포퍼 웜으로 액션을 줬는데 먹지는 못했어요. 그래서 살살살 하니까 딱 먹고 들어가 주더라고요. 아, 재밌네요. 왔어요. 어, 사이즈 좀 든다. 어, 근데 마름 들어가는데 큰일 났다. 와. 어, 어. 라인 터졌어, 라인이. 앞에 그 나무가 좀 잠기긴 했었는데, 아, 거기에 라인이 터졌네요. 이번에는 아싸리 베이트 때 한번 해볼게요. 아씨, 그 터져버려. 왔어요. 아, 작다 이번에. 아, 아, 아까는 이 녀석은 아니었고 진짜 큰 녀석이었는데, 아, 아깝네. 자, 아무튼 포포 웜으로 가져갑니다. 애들이 좀 멀리 있나? 마름이 있으니까 버징을 한번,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제 수면에 반응이 없어서 지금 네꼬 리그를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자, 웜은 스파틸라 오 인치를 사용을 할 거고요. 그리고 요 브이엠씨 플라이어가 있는데 이게 아, 정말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요거는 브이엠씨 오링 있죠. 이걸 이렇게 링이 있고 그 위에 훅을 걸 수 있는 방향이 십자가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꼬라든지 wacky rig 할 때 웜 손상 없이 사용할 수가 있는 거죠. 열게 되면은 이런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보관을 해주시면 돼요. 음, 여기에 한 봉지에 열 피스가 들어가 있는데 이렇게 보면 열 개가 딱 맞게 들어갑니다. 우선 하나 쓸 거니까 빼놓고 얘를 싹 닫아주면 끝. 스파툴라 오 인치를 쓸 거기 때문에 미리수는 오 밀리미터로 할게요. 아, 얘를 여기에 싹 껴주고 사, 삭, 삭, 삭 놓고 쏙 십종이. 그런 다음에 요 부분을 훅에 결합을 시켜주면 됩니다. 사, 끝. 수면에 반응이 없으면 바닥을 한번 쳐봅시다. 내꾸에도 반응이 괜찮네요. 진짜 비가 또 내려. 비가 진짜 알 수가 없구만 날씨. 왔어요. 아, 우와.
아니, 내 거에는 반응이 없었는데 어, 포퍼 웜에는 바로 반응을 해주네요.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이제 일반적인 액션보다는 조금 격한 액션에 더 반응이 좋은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마름 같은 경우나 아니면 부유물이 떠 있을 때 뭐 shad로 치게 되면 어쩔 수 없이 수면의 위에 공력보다 빠르게 감아야 되는 버진 형태로 해야 되는데, 이 포퍼 웜 같은 경우는 이제 floating이 되기 때문에 제자리에서 오래 보여줄 수가 있는 거죠. 아무래도 오래 보여줄 수 있다는 장점이라 순간적인 포퍼의 큰 액션, 그리고 벌레 패턴의 잔 진동, 이걸로 인해서 배스 유혹하는데 큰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우와! 발 아파서. 우와! 우와! 발 아파서. 우와! 와, 나이스. 와, 봐라. 수초 라인 있었는데, 수초 라인 있었는데 거기서 뻑, 포퍼 웜으로 뻑, 뻑, 뻑 하니까 와우, 나와주네요. 사이즈는 사십사, 사십오 간신히 나오네. 사십오, 사십오 간신히 나오네요. 아. 자, 오늘 이렇게 낚시를 진행을 해봤는데, 어, 필드 탐색 겸 어떤 패턴으로 한번 나올지 필드를 방문을 했는데 네꼬리그, 그 다음에 buzzing, 펀칭 등등 뭐 타워터까지는 해봤는데 뭐 반응이 없더라고요. 근데 유일하게 반응이 좋았던 웜은 잇세이의 포퍼 웜입니다. 포퍼의 액션을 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벌레 패턴에 잔잔한 액션도 줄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뭐 마름이라든지 아니면은 수면 위를 좀 더 공략을 할 때 아무래도 배스한테 잘 먹혔던 것 같습니다. 다른 채비를 했었는데 반응이 없었고 유일하게 포퍼웜이 반응이 제일 좋았어요. 아무래도 조금 이제 비가 계속 오고 수위도 계속 오르락 내리락 하다 보니까 배스들이 조금 예민했던 것 같아요. 그 와중에서도 이렇게 확실한 액션을 주는 웜에 배스들이 무의식적으로 조금 반응을 해서 바이트를 한 것 같아요. 예민한 경우에는 이렇게 확실하게 오히려 파워풀한 액션을 주는 게 좀 어떨까 싶습니다. 아무래도 포퍼 웜 같은 경우에는 순간적인 파장을 일으켜서 배스들의 시선을 뺏을 수가 있기 때문에 거기에 유혹이 돼서 바이트를 강하게 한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이렇게 필드 나갈 때 뭐 마름이 있고 좀 수위가 안정화되지 않고 좀 예민한 것 같다, 포퍼 웜으로 강력하게 액션을 줘서 재밌는 낚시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